그리고 또 품새라는 게 옛날에 원로들이 좀 약간 성인들을 대상으로 만들어 놓은 그런 행위이기 때문에 요즘은 아이들이 연령대가 낮아져서 지도하기가 저희도 되게 힘들어요. 또 아이들도 싫어해요. 그래서 어, 여기 나와 있는 친구들이 일 장하고 제일 기본된 게 일 장입니다. 일 장. 하지만 제일 어려운 게 일 장이에요. 처음에 배우는 거기 때문에. 그래서 일 장하고 이 장을 보여드리고, 그 다음에 또 품새를 나름대로 요즘에 뭐 대한태권도협회나 이런 데서 즐겁게 하기 위해서 또 음악에 맞춰서 막 시키고 그래요. 그래서 음악 품새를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준비, 차렷! 자, 준비! 자, 일 장 구령 없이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쳐다보지, 앞에 보세요, 앞에. 자, 일 장 구령 없이 주먹 꽉 쥐고 시작! 도복소리! 바로! 네, 시합 소리가 날 때마다 여기 박수를 이렇게 쳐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! 자, 이 장 준비! 누가 이렇게 효과 없는 웃고 있는 거야? 역시 저희 도장의 삼총사입니다. 삼총사. 이 장 시작! 네, 어머님들은 지금 뭘 하시는지 잘 헷갈리시겠지만 열심히 하고 있는 겁니다, 아이들이. 어렵습니다, 어려워. 천천히 하세요. 역시 아, 아직 다 못 배웠나? 바로 쉬어! 자, 우리 일 장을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해봅시다. 차렷! 음악 주세요.
야, 저기.
잘했어요. 바로 쉬어! 자, 이 장 모르는 사람은 앉아도 되겠습니다. 자, 이 장 음악 주세요.
어, 잘했습니다. 바로 자, 자, 우리 하얀 티 노란 티 더, 더. 자, 우리 부모님들께 박수 많이 쳐주세요 하는, 뭐야, 왜 이래? 마음으로 다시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. 경례! 잘했어. 들어가세요.